아, 이건 게임이 아니구나. 오케이. 다시 한다.
아, 내가 로브 들어줄까? 로브 미르자 할래?
러브미러는 <laughs> 재미가 없는데.
<laughs>
아, 이거 간만 보는데, 진짜.
신노잼이겠다. 딱 와야겠다. 뉴비 학살기 센츄리온.
아, 또 생출을 들어버리네. 맨날, 맨날 중앙에서 치고.
얼마나 잘하나 보자.
아, 다 까먹었는데, 이거.
다 까먹었다면서 점프하는데? 그 뭐야, 가드브레이크도 풀 줄 알고 패링도 하고 패링 후에 확정타도 기억하고 있고 관통응수도 알고 있고 다 알고 있네 씨발.
왜 다 까먹. 그니까, 전에는 엄청 잘했단 소리. 야, 그렇고.
쟤 엄청 잘했어? 네가 아무리 날고 기어봤자 나를 못 이긴다 이 새끼야.
아, 오케이.
나 포함하면서 나보다 잘하는 사람 한 명밖에 못 봄.
아야, 바로 나 이게.
아니야.
칠게요. <laughs>
진짜 뭘 믿고 깝치는 거지? 진짜?
난 나를 믿지.
아, 오케이, 죽어라 일단.
아, 너무 무섭다. 호달달? 어? <laughs> 어?
오, 고쳤다. 고쳤다.
어, 고쳤나?
오, 아, 네. 안 다녔나?
어렵다.
친구랑.
어, 아는 사람. 아,
뒤져 이 새끼야.
어. 쫄? 당연히 이게 비열하게 하는 거지, 이거는.
일로와. 일로와 새끼야.
아, 걸렸다! 아이, 아, 좋다. 아, 이 기본기가 안 되니까. 좋다.
Fucking you.
똥이! 아, 왜 이게 씹혔네?
슈퍼머.
<laughs> 너무 세다.
쫄.
쫄, 쫄.
쫄, 쫄.
뒤져! 그렇지.
진짜 너무하다.
너무한 게 아니라 뉴비를 대해도 실전처럼 이렇게 하는 거지.
너무하다.
오케이? 이건 내 잘못이 아니라 막지 못하는 너의 잘못이. 인정, 인정.
뭐냐?
어, 씨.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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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악!
일로와, 새끼야.
아이, 콤보를 많이 걸렸지 그래. 아, 잠깐만. 오, 우와!
봐준다, 봐준다.
인정.
오.
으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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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그냥 걸려주네. 와, 좋다.